이공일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신인 여자 아이돌 부문 STAYC 레드카펫 통해 무대 네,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러면 황인혁 씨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공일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신인 여자 아이돌 부문 STAYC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스테이씨는 최근 타이틀곡 에이셉 뮤직비디오가 공개 삼 일 만에 천만 뷰를 기록하고 아이튠즈 KPOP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달성하는 등 가요계 가장 핫한 신인답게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 네, 현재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서도 브랜드 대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천팔백 분 넘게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. 계속되는 시상을 위해 이장호 기업위원장께서는 잠시 무대 위에서 대기 부탁드리며 수상자분들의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황인혁 씨 무대 중앙으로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가장 영향력 있는 신인 여자 아이돌로 선정이 되셨습니다. 수상을 먼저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수상 소감 한 말씀과 함께 앞으로의 활동 계획 여쭐게요.
네, 저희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스테이씨입니다. 먼저 이렇게 뜻깊은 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. 항상 곁에서 많은 도움 주시는 라도 피디님, 최규성 피디님, 그리고 최준우 대표님, 상승현 이사님, 그리고 저희 하이업 식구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멤버들 항상 너무 서로 믿고 의지해줘서 고맙고 스윗 고맙고 사랑하는 거 알죠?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어, 저희 이번 앨범 주제가 바로 프리덤, 자유인데요. 어, 힘든 시기이지만 저희의 음악과 무대로 조금이나마 힘이 되시고 또 자유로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건강한 음악과 또 에너지 넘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스테이씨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스테이씨였습니다. 네, 수상을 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